2025년 7월 8일, 오늘은 강원도 원주와 충북 제천의 경계에 자리한 해발 945m의 바위산 감악산을 찾았습니다. 오늘은 한여름의 폭염이 절정에 달한 날, 걱정이 크지만 저 자신을 믿고 숲속과 계곡의 시원했던 경험을 믿고 도전합니다. 오늘 산행은 피재에서 시작해 석기암봉을 지나 감악산 제천 정상, 원주 정상, 계곡 코스를 따라 감악산 쉼터 주차장으로 하산하는 총 9.8km, 약 6시간의 여정입니다.
피재에 오르자마자 이런 가파른 경사 구간을 만납니다. 방금 도로에서 이 급경사 구간 올라왔습니다. 최고의 그 무더위가 찾아왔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온도는 어제보다 더 높게 영남지방은 38도, 39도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이런 온도를 기록하고 있고, 오늘 이것도 36도에서 37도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산에 오니까 지금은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시원한 게 지금은 산행하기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 한두 시부터 또 소나기가 온다고 하니까 무더위보다는 소나기가 낫죠. 지금 이제 1km 올라온 지점입니다. 피재점까지는 0.3km 남은 지점이네요. 아, 그러니까 여기가 용두산이네. 너무 멋있네. 야, 여기가 피재점 해발 784m, 감악산 6km, 가다 보면 석기암봉 2km 남아 있습니다. 피재점은 이런 모습이네요. 물 한 모금 마시고 10시 23분에 감악산 6km 지점을 향해 출발합니다. 아까 지점 번호 라사 60101180. 여기는 제천인가 보네. 유독 제천에는 소나무가 많은 것 같네요. 소나무는 한겨울에도 푸른 잎을 잃지 않는 아주 고고한 자태. 아, 참 색깔 곱네. 와, 소나무 멋있네.
라사 5947 1280. 10시 50분 석기암 500m 남겨두고 있고 감악산은 3.8km 남겨두고 있습니다. 상거리 석기암은 우측으로 지나갈 뻔했습니다. 등산객분이 알려줘서 바로 돌아왔네요. 여기는 석기암봉입니다. 지금 오전 11시쯤 됐는데, 오늘 날씨가 영상 37도라고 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까지는 뭐 땀이 좀 나도 견딜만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힘내가지고 감악산 또 정상 찍고 그 다음에 계곡 가서 시원하게 땀 좀 씻어낼까 합니다. 현재 시간 11시 석기암에서 내려와서 3.6km 감악산 정상으로 향해 출발합니다. 숲속 터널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시원하네.
현재 고도 860m.
감악산까지는 2.2km 남았습니다. 라사 5815 1317 통과합니다. 떡바위?
이름은 없는데 하여튼 뭐 자기들이 알아서 붙이더라고. 그냥 뭐 같다.
그 시루떡 같이 생겼네.
뭐. 네, 시루떡 뭐 그런 식으로.
정면에서 바라보니까 시루떡 같이 생겼고 바위가 길다랗게 우뚝 솟아있네요. 재사골재 사거리네. 감악산 1.3km. 여기가 영월지맥이라고 하네요. 재사골재의 모습. 지금까지는 재사골재의 경치였습니다. 오후에 소나기가 온다고 하더니 날씨가 이렇게 또 어두컴컴해지네.
가만히 보니까 얼굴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요런 바위도 통과합니다. 전망을 안 보고 12시 32분 라사 5704 1405 통화 죄송하라고 합니다.
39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9.7km, 현재 고도.
땀이 많이 나네. 의외로 시원하죠? 정상인가 본데요. 우와, 감악산 정상 200m.
축하해요. 정상 배지를 획득했어요.
안녕하세요. 아유, 저기입니까?
네.
아유.
가방 내려놓고.
사장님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
예, 찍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풍각쟁이 산중취담입니다. 2025년 7월 8일 오늘 원주와 제천에 있는 감악산에 왔습니다. 지금 시간 오후 12시 50분입니다. 날씨가 무더운데 땀이 무척 납니다. 와, 이거 바위 틈 이거 빠지면은 진짜 골치 아플 것 같습니다. 제천에 있는 감악산 정상이었고 원주에 있는 감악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시원해.
근데 이쪽으로 하산하라고 그랬던데.
감악산 정상 이건가? 그러면 계곡 코스 등산로 있고, 감악산은 해발 945m의 바위산으로 원주시 신림면, 충북 제천시 봉양읍 경계에 위치하고 있는 경치가 아름다운 산이다. 봄에는 야생화, 여름에는 시원한 계곡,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눈 덮인 기암과 설화를 볼 수 있어 사계절 산행지로 적합하다. 더 이상 갈 수 없네. 이거 한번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원주 올라왔는데 정상석은 안 보이는데.
원주 감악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게 뭐 정상석 찾으러 올라왔는데 밧줄 잡고 바위 암벽 올라서 올랐는데 없습니다. 지금 오후 1시 35분. 어떻게 내려가야 될지 걱정이 되네요. 정상석이 있다고 해서 저 꼭대기까지 암벽을 타고 올라갔는데도 정상석을 못 찾았는데 어딨지? 여기 있을 만한 데가 없는데. 감악고개니까 감악고개에서 아, 계곡의 물은 싹 다 말랐네. 비가 오긴 와야 됩니다. 감악산 등산로 일부 구간은 경사가 급한 암벽을 오르내려야 하므로 미끄러워짐의 안전사고 발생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등산로 입구까지는 1.13km 남았습니다. 지금 하늘에 우르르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소나기가 곧 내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우, 시원합니다. 아, 계곡 산행 이런 맛으로 하지.
그렇지. 여름산행이 이거 없으면.
최고네, 최고. 하여튼 여름 산행은 이런 계곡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더워진 몸을 찬물에 식히면서 피로를 풀 수도 있죠.
오늘도 자연의 품에서 삶의 고단함을 잠시 내려놓습니다. 감사합니다. 풍각쟁이 산중취담이었습니다.